자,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서 끝나가지고 사무실 앞에서 한번 인트로를 시작해서 또 재미난 곳에 여정을 떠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김성?
오늘 좀 일찍 퇴근했어.
네. 몇 시냐?
여섯 시야.
그러네. 해가 안 졌어.
아, 이게 좋아. 이제 좀 날이 좀 봄이, 봄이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추운데.
어.
<laughs> 아, 오늘 이 얘기 재밌다. 아, 편집해야 될 것 같으면서도 편집하기 싫다.
한 마리가 또 올라?
어, 이 사회는 썩었어.
약간 원래는 봄 날씨가 와야 되는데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아니, 올해는 꽃놀이를 못 갔는데 벌써 비가 와가지고 꽃이 다 떨어졌어.
그러니까 하, 봄이 끝난 것 같아.
어.
이러다 여름 온다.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퇴근 일찍 해가지고 퇴근 후 소주 한잔 하면 뭡니까?
아,
퇴근 후 소주 한잔 하면 딱 처음 생각나는 거 삼소.
삼소. 네.
오랜만에 삼소 먹으러 갈 겁니다. 우리 회사 근처에 대패 삼겹살집이 생겨가지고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음. 또 인사 한번 해야 돼요.
아, 근데 요즘 물가 진짜 비싸지 않아요?
아, 그래서 장난 아니죠.
아, 너무 비싸가지고 저도 좀 돈 좀 아끼려고 좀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요즘은 카드로 현금 캐시백을 최대 십칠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진짜?
네.
그리고 제가 뭐 평소에도 자주 말했지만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까지 손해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고 기억하시죠?
이젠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약정 끝날 때마다 지원금 받을 수 있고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은 설치 당일에 즉시 입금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정말 미치지 않았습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정말 미쳤죠. 아, 그리고 아정당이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까지 보장해주는 제도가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사 청소도 유명한 아정당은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 언제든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아정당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아, 여기까지 저희가 소개를 드리다 보니까 벌써 다 왔어요.
네, 저희 멀지 않고 바로 여기 사무실 나와서 사거리 건너편이거든요.
네. 여기가 원래는 옛날 치킨집이었는데 어느새 대패 삼겹집으로 바뀌었더라고.
횡단보도 지나서. 네. 우리 원래 거기 치킨집도 언제 한번 가보자 했는데 결국 못 가고 <laughs> 삼겹살집이 돼버렸어.
어, 맞아 맞아. 저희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백 그램에 얼마.
어.
엄청 싸. 아, 우리가 아주 좋아하는 간판이야.
대패 삼겹 두둥 다.
대패 삼겹. 디자인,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어. 인테리어.
근데 새로 생긴 게 맞아? 새로 생긴 거 아닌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희 왔는데 여기가 처음 주문 삼 인분부터 가능하고 백 그램에 사천오백 원이야. 대패 삼겹.
아, 싸긴 싸.
싸지. 이 정도가 사실 우리가 아는 딱 그런 냉삼집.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 고기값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판을 깔고 고기 불을 켜고 기름이 튀고까지 생각하면은 집에서 먹는 것보다 이 정도 가격이면은 난 괜찮다고 봐.
그치. 근데 이게 대패 삼겹과 냉삼은 좀 다르긴 다르죠. 냉삼 좀 더.
아, 다르죠.
근데 여기는 대패 삼겹입니다.
깜빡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선생님 여기 원래
원래 치킨집 아니었어요, 여기?
제가 치킨 했잖아.
아, 사장님이 하시다 하신 거구나.
같은 위치야.
그래서 치킨집 언제 한번 가야겠다 싶었는데 어느 순간 죄송합니다. 그때도 한번 왔었어야 되는 건데.
저희 사 인분 시켰고, 그 인심 좋은 사장님이 하시는 고깃집 딱 그런 느낌이야. 뭐 프랜차이즈 이런 느낌이 아니고.
여기 미용실이 있어가지고 급할 때 여기서 머리 잘랐거든? 미용실 원장 선생님이 토박이신가 봐. 여기도 원래는 경의선 숲길 있죠. 여기 철길. 이게 원래는 이제 안 쓰는 철길이 돼버리니까 동네가 좀 으스스하고 그랬었대. 지금의 우리는 이제 잘 된 것만 보고 아파트 있고 하니까.
지금은 완전 저게 산책로로 딱 좋게 돼 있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건물이 낡은 건물도 많아요. 그러니까 원래 토박이신 분들도 꽤 많아 이곳에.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이런 번화가는 다 살고 있으면 뭐 돈 많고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요즘 막 우리 사무실 근처에 단독주택 허물어서 빌라 짓는 케이스들이 많잖아. 근데 그 단독주택들이 원래 여기 사시던 분들, 어, 송파도 그런 거 많지.
김사 옛날에서 송파 원룸을 살든 뭘 살든 송파에 산다고 하면 사람들이 야 좋은 데 사네 이런 느낌인데, 거기도 그냥 원래 토박이 사람들 엄청 많거든.
그치, 그치.
물론 그분들이 또 뭐 동네가 잘 되면서 득을 보는 것도 있겠지만 거기 계속 살고 싶은 사람은 또 그게 문제라고. 너무 동네가 잘 되는 것도.
야, 그럼 오늘 술 먹으면서 그 얘기나 해보자. 얼마 전 영상 댓글에 서울에서 사는 거, 지방에서 사는 거.
그분이 남긴 댓글이 정확히 서울 외곽에 사시는 그거였나?
그분이 서울에서 사는 것과 서울 아닌 곳에서 사는 것에 대한 좀 토크를 해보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걸 조금 더 넓혀서 얘기하면 서울에서 사는 것과 지방에서 사는 것 이렇게 되는데.
이거 딱 너랑 나랑 아니냐?
그치, 그치.
뭐 물론 내가 뭐 서울에 산다고 좋은 데 사는 건 아닌데 너는 사실 두 시간 걸려서 오는 거니까.
아, 솔직히 기회만 되면 난 서울에서 살고 싶지.
야, 그만 익혀도 되겠는데?
먹자, 먹자, 먹자. 고기 다 익었다, 먹자.
대표는 또 이렇게 바싹 익혀 먹는 맛이 있긴 해.
어, 그렇긴 해.
어, 그렇긴 해. 좀 맛있긴 해.
맛있긴 해. 야, 큰일 났다, 나 오늘. 음. 음. 아, 왜 자작하세요?
왜 자작가지 이런 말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주도라는 걸 전혀 모르는구나.
그냥 맨날 술 먹는데 뭐 주소 뭐 필요해 그냥.
원래 혼자 자작하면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삼 년간 재수가 없다 그랬어요.
내 재수는 아니니까.
오늘부터 계속 자작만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다음부터 같이 먹읍시다. 여튼 뭔 얘기야? 어디 어디 가고 있어?
그래, 돌고 돌아서 오늘의 주제를 얘기해볼까? 제가 지금 핸드폰이 없어서 그분 댓글 한 번만 읽어주고 시작합시다. 그럼
서울대 외곽 지역 혹은 지방, 대구나 이런 곳은 아닌 것 같고 경기도권인 것 같아요. 서울 외곽 지역에 대한 생각을 한번 나눴으면 좋겠다.
어때요? 지금 서울 사는 거?
나는 사실 경기도는 사실 나에게 선택지가 없었고,
선택지가 없었다는 게 아예 잘 몰라서 그런 거지.
그치, 연고가 전혀 없으니까.
그지?
지방에서 올라오니까 어차피 난 봉천 출신이고 자취방 출신이잖아. 그 자취방에서 좀만 넓어줘도 너무 좋은 집이었어. 물론 큰 집 가면 좋지. 근데 그때 들었던 생각이 내가 아직 저런 집을 갈 깜냥 안 된다. 그러다 보니 난 서울 안에 당연히 집을 알아봤고 내가 갈 수 있는 곳으로 갔고, 오히려 난 지금도 좋은 집을 줄 테니 매일 운전하고 왔다 갔다 하라고 하면은 서울에 남을 것 같아.
음...
그래서 나는 아이러니했던 게 김상은 거의 뭐 맥시멈 왕복 세 시간, 네 시간 하면서 경기도에 살면서 크게 불만이 없더라고.
용인이 진짜 애매한 게 시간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걸리는데 교통편이 나쁘지 않아. 내가 살던 데는 그냥 광역버스 한 번이면 웬만한 데는 다 갔고 막 아예 못 다닐 거리는 아닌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경기도 사람들 진짜 공감할 텐데 진짜 애매해. 그래서 나는 친구들이랑 많이 얘기를 했던 게 차라리 내가 자기처럼 대구, 부산 같은 지방이었으면 나도 진작에 스무 살 때 나와서 살았지.
왜냐면 그 선택지가 없거든. 음. 보통 우리가 뭐 자취를 하는데 원룸방 뭐 서울이 한 육십만 원 하고 경기도가 이십만 원 한다고 해도 굳이 뭐 이십만 원 때문에 또 경기도 가기는 좀 그렇고.
학교까지는 뭐 그렇다 치고 회사를 다니기 시작하니까 확실히 경기권 혹은 뭐 서울 외곽 지역을 사는 사람들은 이동 시간이라는 게 너무 디폴트가 돼 있잖아.
어.
너무 잃어버린 시간인 거야. 그냥 길거리에 버려버리는 시간이. 그래서 나는 저분이 저 댓글을 써주셨을 때 맨 처음에 들었던 생각은 삶의 질이야. 그러니까 서울에 살면 금전적인 걸 떠나서 삶의 질은 서울이 훨씬 좋다.
우리는 주말에 뭐 전시한다? 가까우면 가면 돼. 귀찮아서 안 갈 뿐이지. 선택지가 있어.
주말에 결혼식 있다? 아홉 시부터 일어나서 씻고 뭐 하고.
너 그럼 송파에 살 때는 어땠냐?
저는 십 년 만에 자취를 한 거예요.
너무 설렜겠는데?
와, 아홉 시 출근인데 여덟 시에 일어나도 안 늦어. 용인이면 내가 정말 여유 있게 가려면 여섯 시에 일어나야 되고 아니면 일곱 시에는 일어나야 돼. 근데 일곱 시에 일어나면 머리를 못 감아.
최소 한 시간 반이란 거지.
알잖아요. 우리 집 와봤잖아. 타이밍 잘못 맞추지? 이십 분 그냥 허송세월 그냥 보내는 거야.
진짜 재수 없잖아요. 삼십 분 단위 버스가 십 분 단위로 지나가요. 그럼 그 다음 버스가 오십 분 뒤에 와.
저희 집이 그렇게 시골은 아니라서요. 오 분, 오 분, 오 분, 이십오 분 이렇게 올 때가 있어.
갑자기 지들끼리 이제 잘못 꼬여가지고.
그러면 평균은 십오 분이 맞지만. 그치. 그래서 난 그때 정말 신세계를 경험했어. 집에 갔는데 여덟 시가 안 됐어.
우린 여덟 시에도 하루 끝났다 생각했는데.
와. 저 어제 몇 시에 퇴근했죠? 여덟 시 좀 넘어서 퇴근했죠. 집 가서 진돌이 산책시키고 밥 먹으니까 열두 시였어요. <laughs> 진짜 뻥 하나도 안 치고. 이런 걸 한 번도 못 느껴봤겠다, 범은.
나는 아이러니하게 부산에 살았잖아요. 첫 일 년은 엄마가 자취하지 말고 외갓집에 가서 살라고 했어요.
아, 그럼 실제로 외갓집이 살았어?
거기가 부산대까지 한 1시간, 한 시간 반 걸려요.
거의 그냥 나랑 비슷하네.
지금이야 그 뭐 감천 문화마을 알죠?
아, 알죠, 알죠.
거기 살았어. 나 살 때는 문화마을이고 나발이고 없었어. 출근하면서 가잖아. 그 부두가 있어요. 러시아 양들 보드카 들고 가면서 길바닥에서 마셔.
뭐 흥남부두에 사셨어요?
진짜 그래요. 진짜.
그럼 그때 살았을 때는 좀 나의 마음을 이해를 했겠네.
사실 뭐 김상보다는 안 걸렸던 것 같아. 왜냐면 지방으로 가면 그렇게까지 교통정체가 심하진 않거든요. 근데 뭐 한 시간 반은 걸렸지. 그러다 어쨌든 뭐 학교 앞으로 이사해서 뭐 그렇게 오래는 안 했는데, 나는 지금도 대중교통을 워낙 자주 이용하다 보니까 길게 이동하는 거에 대한 좀 불편함이 나한테는 더 큰 것 같아. 음. 집 욕심은 별로 없어.
그거를 선택한 거네. 집의 컨디션보다는 교통, 거리, 내 생활권이 좀 가까이 있는 것, 직장을 포함한.
난 그래서 너한테 맨날 운동하라고 하지만 아 얘는 평일에 운동을 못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해.
근데 예전에 락이라고 기억나요? 저희 예전 직장의 팀장님 중 한 분이 용인에 사셨어.
어, 출, 출, 출장이었지. 어.
근데 그분 몸 자기랑 비슷하잖아.
어.
우리 그때 열 시 출근인가 그랬거든요? 일곱 시인가 여덟 시까지 우리 회사를 와서 지하 일 층에 헬스장에 있었어.
가게 헬스장?
운동을 하고 오셨어. 첫 차 타고 오신다 그랬나? 그랬어. 운동하려고. 대단하지. 그러니까 하려면 해요. 하려면 해.
넌 그거 못해.
난 못해.
나 아침 운동 못해. 힘이 없어.
그 정도 열정은 없는데 내가 그렇게 할 수가 없지.
와이프랑 나랑 종종 하는 얘기야. 한 오 년? 칠 년 뒤에 여기 아니어도 돈을 벌 수 있다면 우리가 굳이 여기 고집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해서 들긴 하죠.
나도 와이프랑 그런 얘기 많이 한단 말이야. 뭐 운전하고 가다가 어떤 시골 마을을 지나가.
호갱 노노키지.
아, 그건 기본이고. 그 if 놀이를 항상 하지. 만약에 여기서 산다. 살 수 있다 없다. 근데 항상 못 산다로 귀결되는 이유가 뭔지 알아? 일자리가 없어.
너무 지방을 본 거 아니야?
완전 시골 본 거야.
거긴 없지.
계속 사람들이 서울 서울을 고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범은 저를 알지만 제가 그렇게 막 명예욕 뭐 이런 거 없잖아요. 대기업에 대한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나는 그냥 좀 소득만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회사면 상관이 없어서 우리 동네나 경기권 쪽을 찾아본 적도 있어. 근데 없어요. 그게 문제라고.
그러니까 경기권의 존재 자체가 특정 대기업 주변으로 주거타운이 형성되거나 서울과 최소한 접근성이 좋게 주거타운이 형성되거나 어떤 정해진 일자리를 목표로만 딱 주거 공간이 생기다 보니까 거의 뭐 서울로 오거나 아니면 방법이 없긴 해 사실.
그지?
근데 나는 제가 잠시 그 지금 살기 이제 신당의 아파트에 잠시 살았잖아요. 그때 뭐 운이 좋게 장모님이 이제 좀 기회를 주셔가지고 빈집에 살았는데 거기가 평수도 없고 아파트였어. 근데 거기보다 난 지금 우리 집이 좋아.
아니, 범 좀 괜찮아. 범 지금 뭐 말로는 뭐 별로다 하는데,
좁긴 좁아. 집 놓을 데가 없어 이제.
아니 그거는 이제 뭐 업그레이드 할 수 있잖아. 능력이 되잖아.
여태 봉천에 자취하고 부산대 앞에서 자취하고 신당 거기 아파트 살 때도 거기 아파트 일 층이었는데 뒤에 언덕이 있어가지고 해가 안 들어와.
아, 좀 특이, 특이한 위치긴 했어.
어, 어. 앞은 탁 트여 있는데 음. 뒤에는 언덕이 있어 해가 안 들어와. 항상 좀 이제 자취방 이런 데 살다 보니까 우중충하다가 지금 집 해가 너무 잘 들어오는 거야. 야 이게 진짜 공기 좋고.
공기가 뭐가 좋아? 용산 옆이면서 뭐가 좋아?
체감 체감.
이런 대화의 결론은 대면 서울에서 하는 게 장땡이다. 아직은.
맞아. 솔직히 맞아.
야, 이거 아주 고품격 토크쇼네. 정치까지 들어갑니다. 이걸 해소하면 진짜 성군으로 기록될 거다.
난 이런 생각이 들었다. 우리나라에 어쨌든 제일 큰 도시는 서울이 맞잖아. 일반 시민이 접근하기 쉬우면 그것도 이상한 나라지 않나?
그게 왜? 왜, 왜 수도를 그렇게 성역화하는 거야?
아, 뭐 놔주시면 나도 좋죠. 억지로 뭐 끌어내려야 된다 이게 아니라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쩌면 그게 당연한 것이 아닌가.
보면 논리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근데 너무 비정상적으로 빨라. 그 속도가 감당이 안 되는 거야. 갑자기 가속도가 붙어버린 게 그 부의 격차를 어떻게 해소할 수가 없는 거라고.
해소해야지.
부의 격차를 해소한다는 건 자본주의엔 없어.
그렇지. 그럼 그 정도를 좀 늦추자. 푸념인가?
베풀자. 가진 자들이 더 가질 수밖에 없는 사회인 걸 인정하고 대신에 그들이 기득권을 조금만 내려놓고 그들의 기득권을 밑으로 내려주자 라는 거지. 야, 이거 여기서 할 얘기 아닌데요? <laughs> 이거 너무 진지한 얘기인데요? 어, 근데 좀 멋있었지. 이거 써주세요.
베푼다라는 그런 사회적인 합의는 어느 나라든 필요한 것 같아.
그럼
음, 어느 나라든 필요하고, 근데 그걸 강제화했을 때 좀 반발이 있을 수는 있지. 베품을 강제할 수는 없어요. 너 로또 됐어? 베풀어.
좀 베풀잖아. 사십오 퍼센트 내잖아. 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는 베풀면서 왜 법인 상속세, 물론 상속세는 많이 내더라. 봐봐, 얼마나 중도적이야.
음,
우리나라 상속세는 너무 비쌉니다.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
그럼 그게 열린 사회야.
난 솔직히 여러분들이 김상이 말했지만 방금 베푸는 거 뭐 하면 좋지.
그럼
그래도 혹시나 다르다고 해서 아 쟤의 뭐 정치적 사상이 어떤데 이렇게 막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 나는 그렇게 단정 짓는 게 싫어. 나는 이 서울에 그런 것도 있다고 본다. 서울에서 아파트 안 살면 패배자다. 그런 인식이 우리를 더 부추기고 있다. 우리가 가진 그 인식이 우리를 더 몰아세우고 있는 거야.
스스로 자격지심이 있는 것도 있어.
물론 나도 있어. 나 서울에 지금, 지금 빌라 살고 있잖아? 있어. 우리 집 바로 앞에 푸르지오가 있어. 와, 난 왜 저길 못 지나갈까? 괜히 그 사람들 퇴근할 때 되잖아? 고개 숙이고 간다?
개소리 하지 마. 거기 너의 꿈이잖아. 맨날 호갱노나 짜보잖아.
꿈이니까 어, 왜 나는 왜 저기 못 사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어. 어, 들면서 내가 그런 생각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도 같이 하는 거지. 근데 안에서 이 정체성을 중립을 찾는 거야. 어때? 그냥 내가 내가 만족하는 거 살고 와이프랑 잘 살고 가면 되지.
야, 오늘 이 얘기 재밌다. 아, 편집해야 될 것 같으면서도 편집하기 싫다.
아, 한마디가 떠올라?
어, 이 사회는 썩었어.
<laughs> 지금은 그렇게 느낄 수 있는 시기야. 난 또 이렇게 생각한다. 야, 썩었지만 총알탄 날아가는 육이오 시대에 태어난 것보다 지금이 낫지 않냐.
아, 그건 무조건 낫지. 그 비교가 꼰대적인 비교야.
아, 그렇지.
조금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셔. 야, 그래도 임마 너네 지금 이거 뭐 아디다스 입고 돼지 삼겹살 먹고 하는 게 지금 뭔, 뭔 의미야. 지금 그 아저씨들도 피죽 안 드셔. 한우 드시고 사시잖아. 이베리코 드신다고.
김상은 학교 다닐 때 절대평가 좋아했어요? 상대평가 좋아했어?
전 평가를 안 좋아했습니다.
굳이 뽑자면 우리 수능 때 등급제였잖아.
난 절대평가를 좋아했죠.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나랑 비슷한 수준이 많으면 등급이 내려가.
상대평가는 난 정말 잘못 만든 거라고 생각해. 그 출제자들이 시험지를 내면서 두 개 틀리면 그래도 우리나라 국문학을 이해하는 애, 언어를 이해하는 애, 한 다섯 개 틀리면 그래도 일상생활은 가능한 애, 막 이런 식으로 본인들로 기준을 맞췄을 거 아니야, 난이도 조절을 하면서. 근데 하나 틀렸는데 이 등급. 그러면 애초에 출제자 의도를 벗어나는 일인데.
나는 그래서 절대평가로서 살기 좋은 사회네.
지금?
어.
왜?
살기 좋지 않나?
정신적으로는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는 사회잖아.
그러니까. 상대평가가 들어가면 살기 안 좋은 사회가 되는 것이다.
오,
그러니까 내가 늘 드는 게, 와, 나는 아무리 내가 돈을 못 벌어도 굶어 죽을 생각을 하거나 추워 죽거나 그런 케이스는 없어, 절대적으로.
야, 좋은 말이다.
자꾸 내가 가난하고 느끼는 거는 내가 내 자신의 상대평가를 하고 있는 거야.
와, 좋은 얘기야. 술을 좀 먹으니까 박경범이 좀 멋있어지네.
난 그래서 학교 다닐 때도 상대평가가 존나 싫었어.
아, 나 너무 싫었어.
그러니까 너무 우리 자신을 상대평가하지 말자.
두 시간 전인가? <laughs> 나한테 자산이 십억이면 상위 십 퍼센트래. 은퇴할 수 있대.
은퇴해도 된다.
상위 십 퍼센트 하는 거 자체가 <laughs> 상대적인 관점 아니야?
거기도 댓글이 웃겼어. 경제를 워낙 많이 보니까 쇼츠에 뭐 어떤 자산 전문가분이 나와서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순자산 십억이면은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듭니다 라고 하시더라고. 그 정도면은 이제 일 년에 한 육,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낸다는 가정하에 은퇴를 된다. 그러면 이제 한 육천만 원, 팔천만 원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은퇴 되긴 하겠더라고. 노년기에 들어갈 돈이 많지 않다라면 할만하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아, 할만한 게 아니라 너무 좋은 거지.
아니 아니 십억 모으는 거.
일단 일억부터 모아볼까?
넌 지금 주식 솔직히 맨날 잃었다고 하지만 나 일억 모을 수 있을 것 같아. 복리의 법칙.
엄밀히 말하면 안 잃었잖아. 맨날 우는 소리만 찍찍해대지.
아,
실현 수익 기준으로.
내가 봤어.
엉덩이 긁지 마. <laughs> 그게 뭐야?
여기에 뜨지 않는 게 있어요. 어차피 난 주식 많이 안 하니까 나도 잊고 있었어. 일 년 동안 이렇게 벌었어요. 적지만. 오, 괜찮다 봤는데 내가 주식을 언제 처음 했다라고 딱 봤단 말이야. 나도 기억을 못 했는데 큰 손실이 있었더라고. 그래서 아직 그게 아니야.
그럼 오늘의 결론을 내려봐. 다시 첫 주제로 돌아가서 서울에서 사는 것과 지방에서 사는 것.
솔직히 여건 되면 서울에 사는 게 낫지. <laughs> 그러니까 문제는 서울 땅 존나 좁으니까 그게 문제인 거지.
상대평가하지 말고 마인드셋을 하라고 하면서 야, 그래도 서울이 낫지.
야, 십억 있으면 서울 사는 게 낫지 않냐? 야, 솔직히 난 근데 그거 있어. 나한테 이십억이 있다. 이십억 있으면은 내가 늘 꿈꾸는 그 푸르지오 그냥 십오억에서 한 십팔억 해요.
와, 진짜 비싸다.
내 로또 이십억 되면 거기 들어갈까 이상했거든. 그거는 옳지 않은 것 같아.
왜?
그러니까 우리 집 근처에 빌라 구축 있죠, 구축. 한 이십 후반대에서 삼십 평 초반에 구축 글로 들어가. 내가 아. 실거주를. 그러면 십억이 남을 거 아니야. 난 집 욕심은 없어. 아파트 안 살아도 돼. 십억으로 일 년에 육에서 팔 퍼센트 수익을 내면서
오늘의 결론은 네, 기회 되면 서울에서 사세요. <laughs> 원래 그런 얘기가 있어요. 보러 가도 서울로 가라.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주식은 미국 주식이다 이런 것처럼.
아, 나 오늘 사실 그 미국 이대로 안전한가 그 얘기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미국 이대로 안전한가?
야, 한잔해 빨리. 그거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